한번 살아볼 수 있는 운이 들어왔다 봐야 되겠죠. 음. 근데 사십일 세 이제 이 이제 개띠들이요. 이제 왜냐면은 이 백호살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제 살면서 이혼한다든지 굴복이 많다든지 많단 말이에요. 이 사십일 세들은 화려하게 살아라 그랬단 말이에요. 자, 연예인이 될래?
음,
안 그러면은 술집 기생이 될래? 아니면 무당이 될래? 이랬단 말이에요. 이 세 가지 중에 너는 하나를 해야 된다, 이런 식이죠. 쉽게 말하면. 그동안 고생을 많았는데, 자, 네가 참고 살아줬으니까 내가 올해부터 내가 운을 줄게. 이래서 구 년을 준 거예요.
어.
그래서 이제 이 사십일 세는 올해부터는 정말 좋은 들어온 거예요.
음,
올해부터 괜찮아져요. 그리고 이제 오십삼 세들은 이 개띠들은 그, 이분들도 만약에 그동안에 구력이 참 많은 사주팔자예요. 이, 근래 개띠들이 구력이 많아요.
음.
그 이 오십삼 세들은 이제 올해는 운은 굉장히 좋은데 만약에 올해 굉장히 기대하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내 생각에는 이분들이.
음. 네.
왜냐면은 대박 운세라고 쫙 다, 다 나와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그래서 예, 그래서 기대하신 분 많은데, 아니 이분들은 어쨌든 간에 기대를 하실 거면은 여름부터 기대하셔야 돼요.
음. 여름부터?
어,
네.
음.
그 다음에 이제 고전에는 조금 이렇게 좀 힘들게 넘어가면서 여름, 우리가 힘들게 넘어가서 그런다는 거는 작년에 여파가 있다는 뜻이에요.
그쵸.
그렇잖아요. 작년에 안 좋은데 올해 어떻게 갑자기 뭣이 좋아질 수는 없잖아요. 그죠? 근데 이제 또 이제 육십오 세들은 이제 마지막 운이죠.
음.
마지막 이제, 그래서 이제 문서운도 들고 이사운도 들고 동서남북운도 다 들고 이제 이러면서 들어오는데, 이게 근데 문서운에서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아요.
음,
아, 문서에서?
육십오 세 개띠들이요. 음. 문서운에서. 왜냐면 내가 문서를 사고 팔았는지 모르고 이, 팔라서 여기 팔아서 돈이 좀 생겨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요거를 이 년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.
오래 잡는 문서가.
올해 문서 잡아서 앞으로 이 년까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는 게, 그렇게 하면은 아마, 어, 힘 안 들고 장사해서 힘 안 들고 돈을 조금 만지지 않을까, 노후가 괜찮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네. 음. 네. 음. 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